멍멍멍멍. 이세계 이야기 바다 여행. 본 만화는 실제 인물과의 다소 차이가 있음을 알립니다. 강렬한 햇빛, 시원한 파도, 수영복 입은 사람들까지. 이게 바다고 이게 낭만이지! 안 그래? 더워. 드디어 멤버들과 바다에 놀러가는데 성공했다! 더 이상 못 참아. 우리도 빨리 수영복으로 갈아입자. 다들 새끈빠끈한 걸로 가져왔겠지? 아이고, 많이 신났네. 가장 건전한 사람은 벌칙이 있으니까 알아두라고! <laughs> 오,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. 음, 음, 다들 근사하구만. 모두 착실하게 배를 까고 있는 게 아주 바람직해. 그러고 보니 아직 버거랑 세구가 오지 않았는데? 그러게, 아직 갈아입는 중인가? 언니. 어? 어? 어, 버거니, 그건 <laughs> 그건 뭐야? 옷을 잘못 가져왔다. 개쪽팔려. 어? 어. 언니 뭐야 그건? 이상한 방향으로 변태 같아. 언니 변태야? 네가 그런 소리를 하는 거니? 좋아, 이제 마음껏 놀아보자고. 급하게 주변에서 새로 샀다. 버거니 그 자켓은 뭐야? 배를 까지 않다니. 벌칙으로 바다에 던져버리자. 너무 위험하게 놀지 말아야 한다. 아인 언니 땅 좀 같이 파줘. 언니를 묻을 거야. 찬아, 타이님한테 던지는 거다. 알았어 언니. 잠깐만. 자, 셋이야. 셋 하면 던지자. 잠깐 기다려봐. 휴대폰 주머니 휴대폰. 하나 둘 셋. 우랑강당당. 세구 뭐해? 고려 아, 아 별거 아니야. 르 땅이야말로 뭐해? 나름 바다에 놀러왔으니 유튜브 각으로 몇 개 찍어두려고. 여기까지 놀러서 또 유튜브 각을 보는 거야? 나도 찍을래! <laughs> 세구야? 가자! 세구야 나는? 야 이 자식아! 여기 비극적인 참사가 일어났네요. 무슨 일일까요? 내가 인공호흡을 해줘야 되나? 벌떡? 그, 난 괜찮아. 갈매기다! <laughs> 야, 내려라. 내리라고 했다. 오메, 이거 참 귀엽고 참하네. 언니도 같이 추자. 아이, 난 됐어. 이렇게 보는 사람이 많은데 부끄러워. 잉, 언니도 같이 하자. 나도 같이 출게. 모두 이것 좀 봐봐. 빙수 파나봐. 맛있는 집인가봐. 먹자 먹자. 와, 빙수 좋다 이거. 만따겠다. 오효. 앙, 탭댄스 두 개째 기록 띵빵띵. 넌 반드시 나중에 죽인다. 세구야, 덕분에 살았다. 세구 너가 최고다. 음, 뭐 그렇지. 너잖아. 사왔어. 와, 빙수다. 이건 언니 거. 그럼 난 갈게. 안녕. 이거 먹고 나면 버거니도 춤추는 거다.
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에 고양이가 지나갑니다. 헌팅! 어! 릴펀이 헌팅 당했어. 꺄, 응? 쏴. 일기예보는 거짓말쟁이. 좀 더 놀고 싶었는데 비세상에서 제일 미워. 쏴, 여관. 사진으로 보던 것보다 더 넓은데? 일단 씻고 갈아입자. 샤워실은 하나뿐인데 누가 먼저 들어갈래? 찬이 먼저 들어갈래? 언니, 나랑 같이 씻을래? 뭐뭐뭐뭐뭐뭐뭐뭐뭐. 우왕, 저기 봐봐. 저기서 바베큐 파티 하나봐. 우왕, 티비 짱 크다. 영화도 볼 수 있어. 우와, 바다. 우와, 노래방. 우왕, 우왕, 우왕. 에이, 등만 밀어줄게. <laughs> 어, 어. 잔이 따따대. Cheers. 여행의 꽃은 바베큐지. 여관 주인께서 주신 서비스로 주신, 아니, 여관 주인께서 서비스로 주신 해산물들도 같이 구워 먹자. 위스키를 챙길 걸 그랬나? 아까 버거니 춤 찍은 거 쇼츠 올려야지. <laughs> 뭐? 왜 내 춤 올리려는 거야? 릴파랑 너가 췄던 영상은 놔두고 왜? 조회수 달다. 그것도 올릴 건데? 세구야, 마늘봉투에 쩔쩔 매는 건 좀 오바지 않니? 줘봐. 끝. <laughs> 가위 줄까? 알쳤나? 하루 종일 땅에 묻힌 기억밖에 없는데? 어, 릴펀이 취했다. 아, 노래방. 후, 땀난다. 또 씻어야겠네. 같이 씻을래? 아니. <laughs> 아, 취했어. 취한 릴파? 릴파는 미인이구나. 아니, 평소에도 이쁘게 생겼는데 이렇게 가만히 보니 상당히 쿨 미인이네. 에헤, 난 미인. 귀엽다. 잠들었다. 술도 잘 못 마시면서 나처럼 음료수로 대신하지. 분위기 타고 싶었던 거야. 공포영화 시청 <laughs> 절대 싫다. 어, 어, 완전 여름 딱 그 특별편 느낌이네. 애니에서 나오는 여름 시즌 나온 특별편. 술고래 징버거는 캔맥주로 취하기나 어림도 없었다. 버거니 괜찮아? 그렇게나 무서웠어? 미안 미안. 설마 그 정도일 줄은 몰랐어. 희극. 그러니까 내가 희극 보지 말자고 했잖아. 희극. 미안 버거니. 그렇게 무서우면 오늘 밤 잘 때 내가 손잡아줄까? 어, 찐으로 무섭구나. 훌쩍. 어... 사랑해. The end. 어... 이세돌과 바다 여행. 바다 가고 싶다. 재밌겠다.